뻐꾸기 타고 떠나는 여행 안녕하십니까? 홀로서기쌤입니다. 오늘은 동해안의 푸른 하늘과 파란 바다를 보고 걸을 수 있는 곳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기는 바로 바다부채길이라는 곳인데요. 정동진에서 심곡항까지 약 3km가 되는 거리를 바닷길을 따라서 걷는 길입니다. 여기는 이제 해안단구라는 독특한 지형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정동 심곡 바다부채길을 걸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우리나라의 좋은 경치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러한 길을 따라서 쭉 데크로 된 길도 있고 이렇게 걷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뭐 다양한 암석이나 그다음에 뭐 파도 소리가 들리는 것은 아주 좋고 심신을 맑게 해주는 그런 길입니다. 이 길은 이 어민들을 이제 뭐 이렇게 공모 사업으로 인해서 조성되고 그동안 이제 조성 있었던 길에서 좀 이렇게 확장을 하는 길 같아요. 그래서 오래된 길이라 그런지 간혹 가다 보면은 이렇게 난간이나 이런 것이 발바닥이나 이런 것이 약간 좀 녹슨 곳도 있는데 그런 것을 감안한다고 하면은 이제 뭐 역사적으로 꽤 유명한 지형이라고 하니까 그런 지형의 특징을 살펴보면서 걷는 것도 너무 좋은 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관광 백선에 걷기 좋은 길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곳곳에 창경바리 해가지고 창경바리에 뭐 어떤 어촌에서 사용하는 그런 어떤 용어 같은데요. 여기서 이제 뭐 물고기를 잡았던 그런 어떤 방식, 소원의 길 해가지고 여기다 이제 돌탑을 쌓으면은 소원을 이루어진다는 그런 어떤 내용도 있고, 가다 오다 보면은 이렇게 아기자기한 뭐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또 카페도 있고 해서 굉장히 걸으면서 심신을 편안하게 하는 그런 길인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암벽을 타고 옆으로 이렇게 난 길을 걷게 됩니다. 한 3km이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계단도 있어요. 그래서 노약자분이나 어린아이들은 조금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을 하지만 아무튼 한 뭐 왕복 6km니까 충분히 누구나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 이렇게 이제 간혹 가다 이렇게 올라가는 오르막길도 있고 내리막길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밑이 이렇게 내려다 볼 수 있는 어떤 뭐 철조망 같은 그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간의 겁이 많은 분들은 좀 이렇게 조바심도 내고 온몸의 근육이 뻣뻣해지면서 걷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그래요. 이렇게 좀 겁이 많다 보니까 걸을 때 위험한 곳에는 몸이 긴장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긴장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또 푸른 바다를 보면서 걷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정동진 해안단구가 어떤 지형의 특징인지 이렇게 설명했는데요. 약 250여만 년 전에 이렇게 해안이 융기돼서 일어난 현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융기 현상에 의해서. 중고등학교 때 이제 뭐 지리를 배웠는데 다 잊어버렸고, 이렇게 앞에 보이는 바위도 있죠. 뭐 투구바위라고 하는데, 투구바위와 육발 호랑이에 대한 전설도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육발 호랑이가 실제 있었는데, 이 육발 호랑이가 스님으로 변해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바둑내기를 해가지고 지면은 자기가 이렇게 잡아먹고 막 그랬던 것인데, 강감찬 장군이 부임해 오면서 육발 호랑이를 내쫓았다는 그런 전설이래요. 그래서 아까 그 이제 바위가 투구바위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투구 모양 같이 생겼는데 강감찬 장군이 호령하는 모습 같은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걷다 보면은 계속 끊임없이 내려가는 길도 있고 오르락길도 있는데, 이 구간이 가장 경사가 급한 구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거의 한 45도 이 정도로 가파르게 내려가다 보면은 다시 또 평지가 나오고 하면서 계속 바위 오른쪽에 해안 이런 암벽 같은 거 보고, 그 다음에 암벽에서 자라나는 아주 생명력 같은 어떤 뭐 이렇게 노간주나무, 그 다음에 꽃들도 있어서 간혹가다 이제 꽃에 대한 설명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곳곳에 이제 이렇게 사진 찍을 수 있는 곳입니다. 어느덧 3km면은 여기가 이제 심곡항에 도달을 해요. 그래서 심곡항에 보이는 저기 등대 있죠. 아주 빨간색 등대가 이색적이더라고요. 그래서 등대하면은 항상 홀로 서 있죠. 여기가 이제 심곡항에 아주 조용한 작은 항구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항구에 푸른 바다, 얼마나 평화로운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잠깐 휴식을 취하면은 이제 다시 정동진으로 돌아가는 길을 걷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저도 집사람하고 여기서 이제 좀 쉬면서 사진도 하나 찰칵 찍고 다시 이제 되돌아가는 길인데, 반대로 돌아가는 길은 아까 이렇게 자세히 보지 못했었던 또 바위나 이런 곳에 뒷면을 바라보기 때문에 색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한 왕복 6km라 조금 이제 신문 들긴 하지만 워낙 좋은 분위기의 바닷길이다 보니까 걸었을 때 전혀 피곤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상의 피곤함이나 이런 부분을 이렇게 이 길을 걸음으로써 한번 이렇게 모두 날려버리고 새로운 삶의 활력소를 얻을 수 있는 좋은 길이라 아마 한국 관광 걷기 좋은 길 100선에 선정이 된 것 같고요. 이러한 것을 이 지역에서 어떤 관광 수입과 연관지어서 이 지역에 이렇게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떤 좋은 길인 것 같아요. 이제 입장료는 성인은 5,000원, 아이들은 3,000원인 것 같은데 또 65세 경로들은 무료고 국가유공자 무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올해까지만 5,000원을 내고 내년도에 또 이러한 길을 걸으면은 또 무료 혜택도 받는 그러한 길이기 때문에 이 걷는 사람들을 보면은 좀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있고 또 이제 가족 단위의 아이들 손잡고 걷는 그런 길인 것 같아요. 아주 좋은 길이었습니다. 한번 오세요.